이 4차 산업 지원 전담기관 자체가 우리 이철우 도지사님의 중요한 공약, 그러니까 제7기 경북도지사로 취임하면서 중요한 공약 중에 하나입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전반기에 의회에서 공무원에서 용역 주는 게 있잖아.
자,
12월
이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관련 연구 용역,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 지원 전담기관 설립 계획 수립 및 타당성 연구라는 그 용역을 발주를 해서 2019년 7월에 납품을 받았습니다.
진행하죠. 진행하고 있는데 자세히 확대를 해야 돼서 국님하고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전체로
그 본인이 살펴본 결과 연구 용역 결과와 이를 토대로 도지사에게 결재를 받은 경상북도 과학산업기획평가원 설립 계획안의 내용은
충분히 다 조정하면 돼요. 지금 거의 따라가지.
그 내용은
지역에서
용역 결과와 보고 내용이 치명적인 왜곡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용역은 해야지. 후반기 지금 안 하고
그럼 지난 2019년 11월 14일 바로 일자리 경제산업실 행정사무감사에서 관련 사항을 질의했는데 이를 충분히 알고 계시죠?
그렇게 지금 안 하고
예, 내용 예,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 들어서 알죠?
예,
제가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답변만 해주시고, 만약에 그 답변하실 yes, no 이것만 얘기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설명할 필요도 없고, 이미 이거는 지금 제가 정말 부끄럽게도 2019년 똑같은 내용을 리바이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당시 경북과학산업기획평가원 설립 관련 용역 결과에서 경북과학산업기획평가원의 입지 결과는 1번이 포항입니다.
그래, 포항 같은 데는
포항의 입지가 선정이 돼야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비싸지. 먹는 줄 알지.
이게 의원님, 그러니까 그 신설로 할 경우에 포항이 입지가 가장 우선적으로 된다는 것은 내용에 들어있다는 사실은 맞습니다.
국장님 지금 현재 지금까지 2년간 이렇게 경화된 이유를 이제 알겠네요.
예.
아닙니다. 신설이 아니고 이 평가원의 기관 자체가 포항에 입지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보세요. 담당과장 누구십니까? 담당과장 누구예요?
예,
부서기관 마찬가지. 또 만약에 신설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용역 보고서 자세히 보시면 갖고 있잖아요. 내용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하고 나중에 자료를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그러나 본의원이 살펴본 결과에 따르면 도지사 결재를 마친 평가원 설립 계획안에는 연구 용역 결과가 왜곡한 내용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맞죠? 방금 내 자료를 드렸죠?
예, 일부 예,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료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우리 의원님들 이 내용 한번 보십시오. 자료를 제가 배부를 했습니다만 이 내용대로입니다.
아마 이 참 공무할 얘기예요. 어떻게 담당 부서의 장이 용역, 그것도 그에게 용역비를 지출해가면서 결과를 가져온 용역 결과를 그 양식도 안 바뀝니다. 똑같은 양식 속에서 안에 내용만 바꿨습니다. 이게 그야말로 도정농단입니다. 농단. 우선 제가 지금 설명을 답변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 yes냐 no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제일 편합니다. 우선 입지평가 순위 결과 1순위인 포항의 경우 바로 그 자료를 보시면 됩니다. 연구 용역 보고서상에는 포스텍, 포항 나노융합기술원, 포항산업과학연구원, 포항가속기연구소, 한국로봇 융합연구원, 포항테크노파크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나도 내 가지 없다. 자료가 안 오나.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 가능성, 이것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가능성. 그 다음 두 번째, 철강 등 금속 소재 관련 기업체의 다수가 입지하여 과학기술 파급 효과 제고. 그 다음 또 한 가지, 강소연구 개발 특구 지정의 장점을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용역 보고서에 보면. 근데 실제 도지사 결재 문서에는 보면은 전부 줄이고 포스텍 포항가속기, 이제 포항의 경우입니다. 포스텍 포항가속기 연구소, 한국로봇 융합연구원 요거만 딱 기재하고 유관기관과 협력 가능. 그 다음 두 번째, 철강 등 금속 소재 관련 기업체가 다수 입지하여 산업과 연계 효과 기대. 말을 다 바꿨습니다. 이렇게 축소시켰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평가의 대상이 되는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은 아예 삭제해버렸습니다. 맞죠?
예, 그 내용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반면 구미의 경우 연구용역 보고서에는 전혀 없는 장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구미전자정보기술원 경북과학기술진흥센터 건물 활용으로 임차료 무료, 임차료 없이 공짜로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이 여기 왜 들어갑니까? 그 다음 경상북도 경제진흥원과 인접, 이 장점을 추가해서 지리적으로 유리하다는 점을 임의로 장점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왜곡이 아니고 이건 완전히 변조죠, 변조. 또한 지역별 단점 사항에서 유독 구미의 경우에 단점에 기초과학 인프라 부족 하나, 다만 2019년 하반기 이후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 추진으로 해소라는 단서를 달아서 단점 해소 방안까지 기입해놨습니다. 용역결과 전혀 없는 입지를 의도적으로 바꾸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왜곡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도지사 결재 문서에는 경상북도 검토 결과 경상북도 경제진흥원과의 지리적 인접성 등으로 인해 구미로 입지 선정 검토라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아니, 이거 지금 제가 이 질의한다고 수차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을 모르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 의원님, 예.
묻는 답변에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고 아니면 아닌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아니, 연구용역 보고서와 도지사 결재 문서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건 맞습니다. 예.
그럼 답변을 빨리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연구 용역 결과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지 변경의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고의로 연구 용역 결과를 왜곡시켜 보고했다고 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맞죠?
의원님, 그거는 제가 이거 판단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뭐 왜곡했다, 뭐 이거는
아니, 상식적인 판단인데 그걸 국장님께서 이 감사장에서 답변을 하실 때, 어?
이
법적인 문제가 있는 부분도 본인은 지적 안 해요.
아니 그 내용이
사실만 확인하면 되고, 아, 그러면 그 담당 과장을 지금 다시 불러 안 사요?
내용이 이렇게 되었다는 것은 제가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건 맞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가치 판단의 문제니까 제가 답변하기가 어렵습니다.
가치 판단의 문제, 상식적인 판단이죠.
그거는 가지고 이게 어떤 의도를 아니 저도 의원님하고 뭐 그럴 그 전혀 없습니다.
국장님 지금 말싸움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자, 다시 묻겠습니다.
팩트는 제가 인정을 한다는 거.
자, 다시 물을게요.
예.
연구 용역 결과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지 변경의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고의로 연구 용역 결과를 왜곡시켜 보고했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본의원은.
예, 그 뭐
그렇게 답변하면 되죠. 그걸 가지고 또 무슨 다른 얘기를 합니까?
아니 근데 제가 그렇게 판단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아니, 공무원 이 내용을 봤을 때 객관적인 판단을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든지 상식적으로 볼 수 있는 판단이야, 이거는. 자, 그렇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올리면 될 거 아니에요. 조금 전에 쭉 본인이 나열을 했잖아요. 이런 이런 부분도 이렇게 왜곡, 이렇게 바뀌고 한 거는 포항의 장점을 줄이고 단점을 부각시키고, 구미의 장점은, 포항의 장점은 축소하고 단점을 부각시키고, 거꾸로 의도적으로 입지를 바꾸고자 하는 그 선정 지역의 구미에 대해서는 장점을 강화시키고 단점을 축소시키고, 이 부분이 의도적으로 고의로 연구 결과를 왜곡했다고 단정할 수 있는 부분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연구 용역 결과가 있는데 왜 이렇게 임의로 변경하여 보고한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럼 제가 국장님의 개인적인 견해를 물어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그대로 보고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왜곡하고 변조해서 보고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 의원님, 제가 이 가치 판단의 얘기는
자, 위원장님, 그 당시 담당 과장님 그때 계셨죠?
제가 뭐라고 답변,
제가 2년 전에 행정사무감사할 때 옆에 계셨죠?
아닙니다. 저는 그때 없었습니다.
그때 없었습니까? 그럼 그때 계셨던 직원들 누가 있어요? 여기 그 당시에 본의원이 2년 전에
2019년도에 말입니까?
네네.
그 당시에는 지금 있었던 과장들이 없습니다.
과장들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것도 의도적으로 다 바꿔버렸나? 자, 임의로 지역의 장단점을 정리할 것이면 다른 지역은 왜 그렇게 하지 않았고 굳이 연구 용역은 왜 했느냐 이렇게 제가 묻고 싶었는데 국장이 답변을 안 하니까 이 부분은 이 뒤에 앉아 계시는 공무원들과 우리 의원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으로 보내주지 뭐, 영양. 동네 아저씨.
그리고 앞으로 본인을 질의한 내용에 대해서 국장님 좀 소신 있게, 예? 공직자로서 그런 자세로서 답변해 주세요. 바로 잡아야 됩니다.
명심하도록.
이 얼마나 중요한 기관입니까? 이 기관이 본의원이 포항 출신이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제4차 산업시대에 즈음해서 정말 경과산업을 어떻게 제대로 이렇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가장 중요한 기관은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기관을 가장 적합한 지역에 어떻게 선정해야 되는 그런 다급한 심정으로 지금 질의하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연구 용역 결과에 사업 수행 담당자가 의도적으로 용역, 지금 현재 용역 결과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용역 자체도 본의원은 100% 인정을 할 수 없다는 걸 항상 누차 강조를 했습니다. 거기에 본의원 추측인데 제가 사실은 대경연구원의 선임연구원을 비롯해가 모든 연구원들의 의견을 들었어요. 며칠 전에 대경연구원 행감을 마치고 다시 의견을 물었습니다. 이것은 이 기관은 포항이 아니면 안 됩니다. 정말 이거는 포항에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만은 그 부분을 강조를 하면서 매우 안타까워하고 학자의 양심을 저한테 고백했습니다. 그 부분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게 이제 포항이
자, 연구 용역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사업 수행 담당 과정이 연구 용역 결과에 의도적으로 개입하려고 하는 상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항이라는 도시는 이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되고
용역 결과가 나와 있어요.
자, 19년 3월 26일 용역 중간보고를 마치고 난 다음에 사업 수행 담당 과장이 용역 책임자를 불렀습니다.
예.
그 내용을 지난번에 본인이 시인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과장에서 그냥 걱정하지 말고 답변하세요. 있는 그대로 해서 해냈으니까 제가 의원이 질의를 할 때 없는 내용을 강제를 안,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9년 7월 9일 날 선임연구원을 한 번 더 불렀습니다. 맞습니까? 그 내용을 그때 최소한 오늘 답변하러 오시면은 그 당시 행정사무감사 속기록이라도 읽고 와야죠. 그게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상식적으로 연구 용역 과정 중에 사업 담당 실무진이 연구 용역 책임자를 두 차례나 불러들인 것은 연구 용역 결과에 의도적으로 개입하려고 했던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의원은 아무리 아니라 하더라도 상식선에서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그런 것입니다.